대가야고의 심장이 고동치고 있습니다. 고령군 유일의 일반고에서 대한의 미래를 위한 더 큰 대가야고로, 대가야의 유구한 역사와 자랑스러운 전통 위에 새로운 비전을 세우고 거대한 변화와 도전의 시대를 열어나갈 인재를 양성하며 앞으로 다가올 공존과 번영의 시대를 대비하는 인재 양성의 요람 대가야고등학교. 다시 도약하는 대가야고, 지금 시작합니다. 발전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1983년 고령군 최초의 일반고 설립, 1999년 수준별 수업 및 지역 중심학교 지정 등 어느 시대에서도 스스로 발전하고 인재를 양성해온 대가야고는 도전을 품고 미래로 진보하는 깨어있는 시대의 인재를 양성합니다. 변화와 어려움에 굴하지 않고 기꺼이 도전하는 주된 가치인 창의력은 배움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에서 비롯됩니다. 대가야고는 빛나는 아이디어와 재능을 적극 지원하고 신재우 이사장의 진리를 찾고 충효를 바탕삼아 바르게 살자라는 뜻과 기개를 바탕삼아 변화하는 시대 정신과 국제 정세를 파악하여 새로운 관점으로 제시할 수 있는 창의적 역량의 인재를 양성합니다. 시시각각 변화해 나가는 현대사회에서 하나로 정해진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사회의 난제를 해결할 창의적이고 고도화된 해법은 하나의 학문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대가야고는 높은 수준으로 대비된 고교 학점제의 장점을 한데 녹여 새 기술과 문화를 창출할 융합적 사고 역량을 갖출 인재를 양성합니다. 발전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효과적 방법 중 하나입니다. 대가야고는 자신과 주변, 나아가서는 우리 인류 공동체의 평화적이고 행복한 공존을 위해 사회 여러 난제에 관심을 갖고 시대의 문제를 함께 탐구할 수 있는 사회적 인재를 양성합니다. 진정 가치 있는 것은 오랜 시간과 많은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자신이 가진 역량의 한계치를 넘어 그 힘을 사회와 함께 나누기 위해서는 함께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대가야고는 소통하는 리더를 양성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유엔 비상임위원국에 선출되는 등 명실공히 세계의 리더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대가야고는 앞으로 더욱 발전해 나갈 대한민국에 필요한 리더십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문화 수용력과 외국어 활용 능력을 갖춘 위대한 대가야고의 학생들이 세계의 리더로 부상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문화의 번영과 지적 성찰과 인류 발전을 위한 연대, 평화적 세계와 미래 세대를 위한 인재를 배출하는 대가야고, 그 심장이 다시금 고동치고 있습니다.